여기 왜 경찰이 이렇게 쫙 깔렸는지 모르겠. 딩동동을 기다리며 이거는 할칸드라고 하는 곳이고요. 이건 할칸드 기차역에서 어, 좀 약간 옛날 옛날스러워서 좋다. 구십 년대 생각나. 어, 통일로, 통일로야. 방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삼십일, 삼십삼.
여기서 뭐 하십니까?
네. 여기는 이 인실, 두 사람 이 인실 침대칸이고, 일 인실 같은 경우도 뭐 예, 적혀 있고, 앞쪽이랑 끝쪽에 또 더블유씨 화장실에 있어서 아, 아늑하다 아늑해. 여기 봐봐. 가습기 지금 작동되고 있고, 어, 먹고 후식 먹고 과자 먹고 출발.
출발!
출발. 너무 어두워. 다 먹어. 어차피 뭐 내일 가면 거기서 맛있는 거 먹어야지. 그리고 올 거지. 응, 뭐 먹을 시간이 없어. 올 땐 또 사오면 되잖아, 맛있는 거. 자기 싸가지고. 삼십일, 삼십삼, 이 인실, bedroom, 베드칸, 침대칸. 생각보다 좁지 않은데요? 아, 너무 먹을 걸 많이 싸가지고. 소피아에서 첫눈을 보네요. 눈이 다 쌓여있는, 내린 눈은 아니지만. 이 층 침대, 일 층도 침대였는데 의자로 다시 바꿔놨고요. 세면대도 있고, 또 가끔 아, 일어나 보니 소피아에 와 있어요. 여기는 바닥에 눈 쌓여.
있는 게 신기하네. 시골 런던. 소피아는 아직 멀은 건가?
어, 예쁘다. Bulgaria 소피아는 겨울이네. 눈 내린 것 좀. 도착하기 한 오십 분 전. 소피아는 그래피티 감성이네. 소피아 도착. 아홉 시 오십오 분, 한 시간 시차가 있어요. 한 시간 시차가 있어서 터키 중앙역, 소피아 중앙역 지하 전광판도 있고 찾아가 보겠습니다. 호텔로. 여기는 소피아 Central Station 기차역, 중앙역. 트램, 트램 다니고 여기 호텔들이 많긴 하네. 음, 크리스마스 예쁘다. 호텔 도착. 중앙역 옆에 근처에 있는 호텔 가까워서 좋네. 아, 이거 완전 fake다. 예쁜데? 소피아 런던.
Can I ask you just small question?
소피아 갬성. 버스 정류장. 트램이 다녀가지고 같이 가.
만 좋아. 새는.
아, 나 부엉이도 별로. 예쁘긴 크리스마스.
너무 이뻐.
어, 강도 나오고 시내 중심부를 향해서 걷고 있거든요. 여기 오케이 사이에 꼭 점이 있어야 된다고 하네요. 유사한 그냥 오케이 적혀 있는 것만 그건 또 다른 거라고. 자, 리모나타도 있어.
아타, 리모나타.
봐.
큐네페. 야, 큐네페, 큐네페라고 써놨는데 큐네페라고 써놨어.
리모나타 있고. 너무 웃겨. 하트야 안에. 교줄레. 터키 음식이랑 비슷한 게 너무 많네.
너무 도력인데, 이거?
괴렉 같아.
이거 나중에 뭐. 음. 맞나?
성당. 여기는 소피아 city center고요.
아닌데, 이상하다. 그게 체인인가, 그게 그래?
우리가 그를 했, 어, 체인이래. 그, 어, 음, 감성 봐.
체인이지?
초록이야. 건널까?
어, 건너.
응.
아, 이게 체인인데?
이름은 생각이 안 나네. 생각이 안 나고요. 그래도 시내 나오니까 사람들이 좀 있어요. 이게 맛있어 보이고 이거는 뭐 스시 같은 것도 초밥 같은 것도 팔고 무엇보다도 되게 맛있겠다. Afiyet olsun. 아, 맛있겠다.
Enjoy.
Thank you so much. Can you? 너무 맛있어 보여.
양이 괜찮다.
칼라마리. 그치? 괜찮지, 양.
양이 괜찮다.
터키 생각해. 어머, 여기 hummus도 봐봐, 지연아. 병아리콩도. Afiyet olsun.
아페로스.
노래장은 문제가 많더라, 지연아. 내가 얼마 전에 들었는데, 음, 음, 그, 아, 돼지 퐁님 맛있게 드세요.
또 문제 생겼어? 나 말고도?
Afiyet olsun. 음, 우리가 맨날 이게 비수기 때, 그치? 어때? 먹어보고 싶지 않아, 그치?
응.
양이 그렇게 안 많아서 좋네.
난 너무 양을 정말 너무 괜찮게 줘.
응, 딱 적당하게 주는 것 같아. 응,
적당하고, 아, 난 정말 충분히 많이 준 거라고 생각해.
맞아, 맞아. 해산물이고 퐁립인데?
아, 이게 아낀 느낌 안 들어.
어, 립인데 이 정도면?
응,
음, 땅콩이랑 잘 어울린다.
잘하지?
음. Garlic bread, afiyet olsun. 어, 마늘 향이 너무 좋네.